이천이십오 MSI 브라켓 스테이지 패자조 사 라운드 티원과 애니원즈 레전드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대망의 MSI 결승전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LCK 이 시드 티원과 LPL 일 시드 에이엘이 두 리그의 자존심을 걸고 맞붙게 되었습니다. 엘피엘의 마지막 희망인 에이엘은 결승전이 LCK 내전으로 치러지는 것을 막기 위해 반드시 티원을 잡아내야 하는 상황이었으며, 티원은 이천십칠 년 이후 팔 년 만에 MSI 우승과 함께 젠지를 향한 복수까지 노리고 있는 만큼 이번 에이엘전을 반드시 승리로 장식해야만 했습니다. 두 팀 모두 비엘지를 삼 대 영으로 잡아낸 저력이 있기에 개인 기량 차이보다는 당일 컨디션과 밴 픽, 그리고 집중력에서 승패가 판가름 날 것으로 예상된 가운데 전문가 승부 예측에서는 조나 스트롱을 제외한 모두가 티원의 승리를 점치는 분위기였습니다. 경기 내용은 예상대로 박빙의 경기가 펼쳐지며 일 세트 에이엘의 승리를 시작으로 이 세트는 티원이, 삼 세트는 에이엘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매치 포인트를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사 세트에서는 에이엘의 우세 속에 치열한 경기 내용이 펼쳐졌지만 케리아가 상대의 흐름을 끊는 드래곤 스틸을 해내고 도란의 잭스가 한타마다 에이엘의 구도를 무너뜨리는 포지셔닝을 가져가면서 전세를 역전시키는데 성공합니다. 결국 마지막 한타에서 오너의 릴리아가 궁대박을 적중시키며 티원의 에이스를 이끌어냈고 현지 팬들의 폭발적인 환호 속에 양팀은 운명의 마지막 세트로 향했습니다. 오 세트 티원이 징크스를 중심으로 단단한 조합을 구성한 반면 에이엘은 트페 선pick, 그리고 올라프 정글과 직스 원딜 픽을 꺼내들며 초반에 승부를 보려는 조합 컨셉을 들고 나왔지만 오히려 티원이 초반부터 top에서 킬을 만들어내고 드래곤 한타에서도 승리하며 주도권을 가져왔으며 이후에는 한타마다 구마유시 징크스의 신난다가 터지며 티원이 완전히 장악하는 구도로 흘러갑니다. 결국 이번 대회 단일 세트 최다 킬을 뽑아낸 구마유시의 쇼타임과 함께 티원이 이십구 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하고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 티원이 풀세트 접전 끝에 엘피엘 최강 에이엘을 격파하며 결승전에서 젠지와 rematch를 펼치게 되었습니다. 대회전까지만 해도 관계자들과 선수들의 에이엘을 향한 엄청난 고평가가 이어졌고 엠에스아이는 전통적으로 엘피엘이 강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티원이 고전할 것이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결국 국제전에 티원이 승리를 거두며 그토록 원했던 MSI 우승까지 한 경기만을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구마유시 선수는 엠에스아이는 엘피엘이 전통적으로 강세를 보여왔는데 이번 젠지와의 경기가 첫 LCK 결승 내전이라서 감회가 새로우며 지난 경기는 옥과까지 가서 지긴 했지만 실수 줄이고 밴 픽만 좀 더 잘했더라면 충분히 승산이 있었기에 그런 부분을 보완한다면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또한 구마유시 케리아가 세계 최고의 듀오라는 걸 여기 오기 전에 증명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코앞으로 다가와서 두근두근거리며 세계 최강이라는 게 인게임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커리어도 중요하기에 이번 MSI 우승을 챙기고 파이널 엠브이피를 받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오너 선수는 저번 젠지와의 대결에서는 이겨야 했던 일 세트를 패배하는 바람에 이 부분이 크게 작용했는데 이번에는 일 세트부터 우리가 준비한 대로 잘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고 그럴 수 있게 노력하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케리아 선수는 에이엘이 국제전에서 만나보지 못한 팀인데 확실히 기대 이상으로 더 잘하는 팀이라고 느꼈지만 질 거라는 생각은 딱히 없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젠지가 강해지고 약해지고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올해 기준으로 지금 팀적으로 가장 합이 잘 맞고 더 잘 맞춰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기에 올해 중에서는 이번이 젠지를 상대로 가장 자신감 있는 상태라고 얘기했습니다. 캐드럴 방송에 출연한 페이커 선수는 예전에 도란 선수가 돌거북에게 죽은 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돌거북에게 죽기 전에 풀피 상태에서 타워에 다 맞고 죽은 적도 있어서 충격이었으며 이번 엠에스아이에서 잘해주니까 봐주겠다는 농담을 건넸습니다. 경기력 측면에서는 지금까지는 그래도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최근에 며칠간의 경기력이 좋지 않았는데 내일은 좋은 경기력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포비가 프나틱에 간다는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포비가 프나틱에 간다면 좀 잘할 것 같고 예전에 제가 부상으로 빠지고 포비가 플레이를 해줬을 때 제가 많이 알려주기도 했었는데 프나틱에 가서 잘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엘피엘 마지막 희망이었던 에이엘은 끝내 티원에게 패배를 당하며 결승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비엘지의 충격적인 몰락과 함께 믿었던 에이엘까지 탈락하게 되면서 엘피엘 팬들의 실망감은 더욱 커진 상태이며 그동안 팀을 잘 꾸려오면서 감독으로서 사 년 연속 엠에스아이에 진출하는 역사를 만들어냈던 타베 감독은 티원과의 마지막 오 세트 밴 픽을 두고 중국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비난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 세트 트페의 일 픽을 두고 말도 안 되는 선pick을 했다는 의견이 이어졌으며 뽀삐 역시 서폿이 아닌 정글로 돌렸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작년 월즈 결승이랑 똑같이 티원이 오 세트를 순삭해버렸고 이런 각본은 여러 번 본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티원은 포지션마다 시그니처 챔피언이 열 개쯤은 있어 보이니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다며 결국 챔프폭의 문제이고 사 세트에서 끝냈어야 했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샹크스 선수는 가장 큰 아쉬움은 거의 성공할 뻔했다는 것 때문이며 그래서 좌절감이 더 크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늘 패배하긴 했지만 언제든 우승을 노릴 수 있다고 믿으며 특히 티원과 마지막 세트까지 갔을 때 가득 찬 관중석과 울려 퍼지는 응원가를 듣다 보니 온몸이 전율로 가득 찼으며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정도로 너무 아름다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공식 경기를 치르기 전 스크림 단계부터 이미 티원과 젠지의 강력함을 느꼈으며 모든 팀이 잘하지만 그 두 팀은 정말 압도적이었고 특히 페이커 선수에게는 배울 점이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플랑드레 선수는 이번 경기가 이렇게 끝나버려서 아쉬움이 너무나 크며 우리와 티원의 경기력은 거의 비슷했지만 티원의 끈기가 워낙 강해 불리하거나 역풍 상황에서도 우리보다 운영을 훨씬 잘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 세트에선 상대 bottom 듀오의 라인 swap 대응이 훌륭해서 초반 드래곤 운영이 꼬이고 말았으며 우리 조합은 초반 교전에 강했지만 상대가 시야를 철저히 차단해서 큰 압박을 받았고 티원이 정말 잘했다며 리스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씨케이와 엘피엘 사이에 큰 격차는 없다고 생각하며 우리는 새롭게 구성된 팀이라서 아직 맞춰가는 과정에 있고 오늘은 다소 뒤처졌지만 이번 패배를 발판 삼아 성장해 나갈 것이고 결국 리그 간 격차라기보다는 당일 컨디션이 승패를 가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